어떠십니까, 오늘 컨디션은?
오늘 괜찮네요.
괜찮아요? 어제는 완전 바로 뻗으셨잖아요.
진짜 죽는 줄 알았어, 나.
<laughs> 아, 그 정도였어?
진짜 못 일어날 뻔했어, 진짜.
<laughs> 죽는? 자, 통행권 뽑는 문현진님 만나보겠습니다.
네.
<laughs> 자, 고스란히 다 담겼습니다.
다 담겨버렸군요.
네.
짧은 저희 팔이.
<laughs> 여긴 지금 자다르입니다, 자다르. 자, 저희가 자다르에서 묵은 숙소 앞에 바로 풍경인데요. 아, 진짜 멋있죠. 호텔을 나와서 여기 앞에 있는, 제가 아까 전에 호텔 쪽 창문으로 여기 view 한번 보여드렸거든요, 시청자분들께.
네. 네. 그래요? 어떻게 만족스러운 view가 나왔나요?
네, 그래서 지금 여기 나온 곳이 여기예요.
네.
어떠세요, 기분이?
너무 좋네요. 이 자다르가 플리트비체와는 또 다른 그런 느낌이 또 있네요. 플리트비체는 정말 그 초록초록한 자연의 느낌이라면 여기는 진짜 그 바다, 해안 같은 해안가의 그 느낌. 여기가 바로 자다르의 태양의 인사 같습니다.
잘 나와요?
네, 잘 나와요.
어머님들 거 부채를 샀는데요.
선물을 좀 사봤습니다. 매우 괜찮은 것 같아요. 자, 요렇게. 너무 예쁘죠?
시원해요?
예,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 아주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.
레몬 먹지 말고 다른 맛 먹어볼까?
그럴까? 딸기?
먹어보겠습니다.
네.
어때?
딸기잼 아이스크림 같은데?
아, 진짜?
<laughs>
맛있어.
엄청 많이 주셨어, 근데.
그니까 12파나 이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니야? 여기 사람 엄청 많다, 오빠.
그러게. 자, 여기는 여기 이 성벽 같은 곳 주변을 걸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저희는 올라가겠습니다. 아, 여기가 입구인가 봐, 입구.
I love 크로아티아. 티셔츠인가 봐.
오, 진짜?
가볼까?
근데 이거 봐.
어?
알코올이야, 알코올.
아, <laughs> 뭐야. 메시다.
그러네.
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?
아하, 진짜?
그치?
냄새도 나네.
응. 귀여워. 젤리인가 봐. 대박.
빵집이네.
지금 저희가 여기 온 곳은 어디죠?
라 파밀리아가 저희가 오주스코 레몬을 또 먹게 됐네요.
아, 이거 오주스코. 자, 돌려봐.
그렇게 찾아 헤맸던 오주스코.
네. 짠.
제가 한번 질김의 정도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아, 케첩이구나.
소스 따로 없는 것 같은데? 저희 싹쓸이 했습니다. 싹쓸이까지는 아니고 웬만큼 다 먹었죠. 좀 배가 너무 부른데요. 맛있었어요?
너무 맛있었어요.
근데 미디움 레어가 조금 질기긴 했었는데.
아, 좀 맛있긴 했는데 뭐 이 정도면
저희는 오레오를 먹을 겁니다.
두 번이 정량인가?
젤라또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졌습니다.
아이고, 이게 진짜
<laughs> 아이고예요?
너무 맛있어서 그냥 후닥닥 먹어버렸네요.
자, 지금 저녁 돼서 나왔는데 좀 분위기가 다르게 느껴지는데요.
그렇죠. 사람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, 훨씬.
리코더?
리코더, 리코더.
아, 근데 물이랑 맥주 살 곳이.
그러니까 마땅치가 않네. 여기도 엄청 큰 마켓 같다.
그러게.
자,
여기 좀 커야지 될 텐데.
여기도 안 커 보이긴 하는데.
그래도 일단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 여기 입구 아닌 것 같지 않아?
그러게.
밑에 엄청 커, 엄청 커.
밑에가 맞아?
응.
없잖아, 근데.
여기 돌아가야 돼.
여기는 없을 수가 없겠는데? 없으면 이상한 거 아니야?
근데 왜 눈에 안 보이나요? 이거 레몬 이거밖에 없다.
아, 그러네. 오주스코 레몬.
이것도 두 개밖에 안 남았어. 사들고 이제 해안가로 가고 있는데요.
그렇죠. 해안에서 맥주 한 잔 하고 또 숙소에 들어가서 또 맥주 한 잔 하고.
아, 저 생각만으로도 너무 행복한데요.
저희는
맥주를 마시고 죽겠습니다.
그렇죠. 크로아티아에서 맥주를 위해 살고 맥주를 위해 죽는다.
<laughs> 갑자기 만들어진 것 같은데요.
아닙니다.
<laughs> 굉장히 부자연스러웠어요.
아닙니다.